나와 같이 그냥 중간부터 시작하는, <laughs> 보통 아침부터 시작하잖아요. 중간부터 시작하는 브이로그. 아, 좋아요 <laughs> 고고. 여러분, 저희가, 제가 이번에 또. 아유, 이뻐. 아 어, 이뻐. 기말 <laughs> 콘서트보다는 조금 규모가작지만 그래도 저희 케이팝과 학생들이 정말정말 고대하고 좋아하는. 아주 기대하는 그런 큰행사죠 댄싱 컷을 꽂인데 이분 얼굴에 네일샵을 차리셨어요. <laughs> 잘 MC가 보셨나요? 약간, 약간, 약간 좀 이상해. 미쳤... 너무 많이 붙인 거 네. 아니야? 네. 좀, 좀 떼야 될것 같아. 어떤 걸떼까요눈 어, 근데... 밑에 좀 닿은 거 같아. 너무 많아. 어땠까요 <laughs> 뭐 잠깐, 잠깐만. 오늘은 눈썹 붙이는 게 이게 최대한. 이거 끝에 거, 이거, 이거만 떼면 돼. 아니야, 눈 밑에를 떼야 돼. 눈 밑에 다 떼요? 그래, 눈 밑에. 해야 될거 같은데 댓글로 알려주세요. 며칠 <laughs> <시> 뒤에 하나요? <laughs> 갑자기 유튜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애들아, <laughs> 이거 다 하지. 눈 밑에 세 개씩. 근데 없으면 좀 밋밋할 거 같아. 어, 근데 없으면 밋밋한데? 아, 그래? 게 그래? 그러면 하면 안되는데야 무대. 야 내가 내가 너무 자연스러움을 추구해서 그런가 봐. 내 추구미가 자연스럽기라도. 러 지금 애들 얼굴에 네일샵 차림이 나지? <laughs> 막 그. 저막 쇠줄 칭칭 감고 난리 났어요 나 이런 것도 안돼 에이색 진전아 진짜 에라고야 저는 입술을 안 발랐는데요 여러분은 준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? 아 봐봐 저도 지유 언랑 똑같아요 입술을 안 발랐어요 입술만 안발랐으요 볼도 안 했어요 We got to get a little c a 네, 저는 지금, 보러 가고 있어요. s a n d Everybody told me, Jill. It's almost 뭐야 붙었네? 응. 영서 언니 붙었어. 원래 안 붙을 거였는데. 난 이빨 있지. 그아근 배가 좀 고픈데 백숙을 좀 먹어야겠네. 내가 앞에 무대 얘기하고 있는. 백숙 먹자 했잖아. 그 다음 무대 소개도. 백숙 먹자 했잖아. Yeah. <laughs> 조용히 좀 하세요 영은 씨. 이러시면 cc 못해봅니다. 김식해준. <laughs> <laughs> 손노봉 팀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고 가도록 할까요? 네. 손노봉팀 나오셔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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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오늘 다 보고 너무 놀랐는데. 아 강미라! 톡 섹시가 아닌가? 예. 아, 네. 잠깐. 네. 톡 섹시? 이유는 섹시해서. 손, 손. 잘한다. 어 누나 잘한다. 아 언니랑 같이 있으면 나 얼굴 차이 너무나. 진짜 무서워.